세상에, 두물머리.
참 좋다.
아, 동영상 찍는다.
글쎄, 이 밭에 이렇게 있을 건데. 그죠? 마스크가 아이고야, 땀이 너무 예쁘다, 야.
향이. 그래.
아이고, 예쁘다. 산도 좋고, 물도 좋고, 뭐.
어머나. 세상에. 우와, 이렇게 꽃이. 이쁘다. 세상에, 이렇게 크고 예쁘다니.
아이고, 이 우찌그 하나만 딱 됐네. 아이고.
진짜 예쁘다.
그러면은 괜찮아. 찍어줘. 나오고, 찍어. 같이 뭐 나오죠, 같이. 아이, 꽃이 이렇게 피가지고. <laughs> 쏘글쏘글쏘글쏘글 방글방글. 걸어버려야 허는 받아줄까?
예뻐. 아, 예쁘다. 시원하다, 엄마.
너무 좋지?
어.
참말로. 이리 좋은 걸 안 들어볼라.
<laughs>
등골이 시원하다. 아, 뭐 옷이 너무 뒤로 넘어갔지.
이모는 우리 엄마 때문에 이것저것 경험한다.
네.
어?
좀 좋은 걸 꽃 좀 찍어줘. 아가같이 잘 논다. 아가같이 잘 논다. 이봐라, 무카에 고래는 아가같이 잘 논다.
이모 시원하지? 그래. 어.
개고로 좀 배웠다. <laughs> 내 발이 빨갛다.
<laughs> 색깔이 너무 예뻐.
너무 색깔이 예쁘다.
그치?
너무 예쁘다.
<laughs>
아, 언제 또 빨개져. 이게 됐어.
어.
무슨 나무예요? 바로 보다 옆으로도 보는 거.
어쩜 이렇게 예쁠까.
완전히 잡고 다녀주네 이거. 아이고, 솔방울이 너무 예쁘다.
이제? 응. 좀.
탐스럽다. 이거 찍어 찍어. 참 우리 사진을 찍어. 껍다. 우리 집같이.
아, 저는 꽃이 핀 이후에 씨.
떨어지고 나서 씨다 씨. 예쁘지?
아, 그렇구나.
피고 지고 피고 지고.
많이 피고 졌네.
이게 7월달에 뭐 딸이 이래서 좋은 거 아니야, 뜨고. 뭐.
우리 엄마가 배울에서 할 맛이 나는 거야. <laughs>
이런 차 사진 찍어놓으면 이리 너무 예쁘고 내 때는 동영상.
여기 뭐지?
이것도 기라 연 종류야.
연장이
바닥에 있는 경우는 뭐야?
다 물속에 있는 다 연이야, 연이파리야.
우리가
아, 연이파리가 이렇게.
또 이리 된 거도 있어. 종류가 얼마나 많은데. 이게 추억이지, 그제?
그럼.
아름다운 추억.